이제 6월의 마지막 또 그리고 하반기를 맞은 여러분에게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알고 계시다 하셨습니다. 지난날에 여러분과 저희 어려움과 형편을 아시고 또 우리 하반기에 여러분의 모든 것을 보고 듣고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해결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름대로 간절히 나는 소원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하고 있었을 때 상상치 못한 고난이 와보면 나름대로는 신앙생활을 내 딴엔 한다고 했는데 생각지도 못했던 고난이 닥치기 시작하면 그것 때문에 굉장히 좌절을 하고 낙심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을 내가 신뢰합니다 하고 고백은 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고 얘기했지만 그러나 막상 내 약한 믿음으로 다가오는 고난을 감당할 수가 없지요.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을 버리기도 하고 하나님을 배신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꼭 뒤에다 붙이기를 약함을 아시는 하나님 아시지요 아시지요 하면서 그렇게 핑계를 대면서 어쨌든 나름대로는 믿어보려고 했는데 안 됐을 때 꼭 그렇게 말하지요. 때론 너무 힘들어서 일어날 생각도 하지 못하고 때론 몸이 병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떤 절망적인 순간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다음 세 가지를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를 여러분과 제가 기억한다면 반드시 새 힘을 얻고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넘어졌다 할지라도 완전히 넘어지지 아니하고 다시 하나님께서 그에게 힘을 주시되 오늘 말씀처럼 나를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듣고 계시고 또 나의 형편을 그분이 알고 있다. 이것만 확신한다면 하나님 분명히 여러분과 저에게 오늘 본문처럼 내가 너를 보았고 네 기도를 들었고 네 상황을 내가 알고 있다 말씀하실 것이고 그것이 힘이 되어서 여러분과 저는 분명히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처지에 있든지 어떤 형편에 있든지 딛고 일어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3장 말씀을 우리는 가리켜서 모세의 사명장이다 혹은 모세의 소명장이라고 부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는 그런 장이죠. 이미 저희가 한 2, 3주 전에 공부한 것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모세야, 모세야 부르셨습니다. 그 음성은 전혀 들어보지도 못했던, 왜 그 당시에 한 번 양을 치러 나왔다 하면 아침에 출근했다 저녁 퇴근하는 그런 게 아니라 한 번 나오면 몇 달씩이고 그냥 양들을 데리고서는 산도 돌아다니면서 양을 먹이는 게 그 당시의 목동입니다.
모세가 이미 집 떠난 지 오래되었고 이드로의 양을 가지고, 자기 양도 아닙니다. 이드로의 양을 가지고 지금 여기저기 다니다 보니까 지금 이 산골짜기까지 왔는데 그 산에서 이상한 것을 보게 되죠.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그 나무는 불이 번지지 않는 겁니다. 참 희한한 불이죠. 그래서 이게 또 왜 이런 불이 있을까 하고 가까이 갔는데 말씀하시기를 모세야, 모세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거죠. 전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적 귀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귀에다 대고서는 우리 이름을 불러도 이게 또 무슨 소리야, 이게 어디서 들리는 소리야 그래서 못 듣는 사람도 있어요. 마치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셨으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셨어요. 근데 똑같은 곳에서 잠을 잤지만 그러나 사무엘은, 어린 사무엘은 그 소리를 들었는데 거기서 함께 자고 있던 엘리 선지자는 못 듣는 것처럼 들을 수 있는 영적 귀 하나님이 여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로 들을 수 있는 영적 귀가 열려야 합니다. 참 안타까운 것은 여러분이 이렇게 뭐 철야예배도 오시고 또 혹은 새벽에도 오시고 어떤 분들은 기도원까지도 오셨습니다. 근데 와서 퍼대고 자는 거예요. 야, 어떻게 새벽에 와서 그냥 새벽에 그렇게 힘든데 오시는 것도 감사한데 왔으면 좀 눈을 뜨고 있어야지 새벽에 와서 입신을 해버리면 뭐 하려고 와. 그냥 집에서 자지. 한밤중에 이 밤에 와서 있으면 그냥 잘려면 집에서 누워서 있지 뭐 하려고 와서 여기서 자는 분이 난 참 이상하다. 참 왜 저렇게 믿을까? 이건 신앙생활 뭐 잘못하는 거지. 병든 거예요. 여러분 병들면 닭이 어때요? 따뜻한 곳에 가면 어때요? 꼬박 조는 것처럼 여러분 신앙생활 스스로 여러분 졸리면 꼬집어서라도 일어날 생각을 해야지. 하고 졸고 있으면 전하는 저도 기분 안 좋고 듣는 자신도 또 미안해서 어쩔 줄을 모르면서 막 꼬집어. 내가 봐. 본인도 그렇고. 여러분 신앙생활이 뭐예요? 그러면 스스로 병든 거예요. 이거는 너 스스로 병들었다는 걸 여러분 인정하고 스스로 나을 생각을 하고 스스로가 해야지. 아유 나는 그냥 졸립다 하고선 생각했으면 큰 오산입니다. 오늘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부르셨어요. 모세가 그 음성을 듣습니다. 그리고 대답해요. 왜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했더니 지난번에 배웠죠. 네 발에 뭘 벗어라? 신을 벗어라 했어요. 네 발에 신을 벗어라. 하나님 모세에게 요구하신 것은 딱 하나뿐입니다. 야 모세야 너 헌금해라 이런 얘기 안 하셨어요. 야 모세야 너 뭐해라 이러지 않았어요. 한마디 딱 했어요. 너 신을 벗어라. 왜? 그 신은 지금까지 그 신을 신고 온갖 동네 다 다녔어요. 지금까지 그 신발을 신고 안 가본 데가 없습니다. 자기 멋대로 가고 싶으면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신을 벗어버리면 이 사막 땅에서 갈 수가 없어요. 그 신을 벗어버리면 이 산골짜기에서 마음껏 다닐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세상 신을 벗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세상 신을 벗어버리고 주님이 주시는 사명의 신을 바꿔 신어야 돼요. 언제까지 우리가 내 멋대로 지금 여기저기를 다니고 있는 그런 때가 됩니까? 오늘 낮 시간에 제가 잠깐 그 갈멜산 기도원에 그 TV를 틀어놓고 이제 봤어요. 그 뭐 영상을 봤지요.
뭐 실시간으로 나오니까 조성은 목사가 아주 오늘 재밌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간단한 얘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코로나가 옮겼다고 말하는데 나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 이건 조 목사가 한 얘기예요. 사실 교회에 와서 올바르게 예배를 드린 사람들은 코로나에 걸린 사람이 없다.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린 게 아니라 와서 놀고 먹고 하다 보니까 자기들끼리 옮긴 거지, 교회에 와서 정상적인 예배를 드린 사람들이라면 그렇게 될 리가 없다. 다 그래요, 여러분. 보니까 어때요? 자기들끼리 모여서 먹고 자기들끼리 모여서 뭐 하고 다 이 끼리끼리 하다 보니까 다 그렇게 생긴 거지, 와서 정상적인 예배를 드리고 간 사람들은 아무런 문제 없었던 거예요. 신앙생활이 뭐냐? 오늘 신을 벗은 거다. 오늘 그 하나님께서 모세가 신을 벗죠. 야, 신을 벗고 나니까 하신 말씀이 뭐냐면, 모세야, 이제 네가 할 일이 뭐냐? 처음부터 모세를 부르셔서 모세야, 너 애굽 땅에 가서 내 백성 구하라 말씀하지 않았어요. 모세에게 먼저 원하신 것은 신을 벗는 거예요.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이 뭐냐면 신을 벗는 겁니다. 신을 벗은 다음에 하나님이 사명을 주시고 일을 주시고 축복하시는 거지, 세상 신발을 신고 있는 사람에겐 절대로 줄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2, 3주 전에 다 들었던 말씀입니다. 모세에게 하신 말씀은 딱 하나뿐이에요. 요구한 건 없어요. 야, 모세야, 네가 가서 뭘 갖고 와라. 너 가서 양 갖고 오고 소 갖고 와서 나에게 제물 드려라. 너 가서 헌금 드려라. 이런 얘기 안 했어요. 네 발에 신을 벗어라. 신만 벗고 나면 그 다음엔 안 시켜도 하게끔 돼 있어요. 왜? 신을 벗고 나니까 하나님 말씀하시죠. 이제부터 네가 할 일이 뭐냐. 자, 말씀 다시 보세요. 5절입니다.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합니다. 자, 오늘 그에게 사명을 주시면서 이제 신발을 벗고 났더니 뭐라고 그래요? 내가 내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당하고 있는 고통을 보았고 감독자로부터 당하고 있는 그런 부르짖음을 내가 들었고 내 근심을 내가 알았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9절에 보니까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게 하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너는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해내게 하리라 하면서 10절에 보니까 사명을 주셨어요. 사명을 주시는 과정이 뭐냐면 바로 핵심이 뭐냐면 신발을 벗은 거예요. 신발을 벗고 났더니 이제는 저는 아무것도 못해요. 이젠 제 발로는 아무것도 갈 수 없습니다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래, 너는 가서 애굽 가서 내 백성을 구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오늘 지금 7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했습니다. 보고 했어요. 자, 우리는 확실하게 알아야 한다. 내가 신앙이라면, 내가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 먼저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 나는 눈을 감고 있지만 그러나 그분은 오늘도 주무시지도 아니하면서 오늘도 나를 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한다. 아멘 한번 해봐요. 자, 하나님이 애굽 땅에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을 분명히 보셨다고 말씀했습니다. 이사야서 38장에 보면은 히스기야가 병들었습니다. 병들어서 그가 죽게 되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 이사야를 보내서 말씀하기를, 이사야, 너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야기해라. 내가 며칠 살지 못해. 히스기야가 그 말이 기가 막히죠. 사실은 이것도 축복이에요. 사람이 갑자기 죽어버리면 그 다음에 감당이 안 되는데, 개인은 왕인데 왕이 죽어버리면 나라가 혼란이 오는 겁니다. 언제 어떻게 망할지 몰라요. 왜? 지금 그 위정자가 죽어버리면 난리 나는 거죠. 하나님 미리 알려주신 것도 복이었었어요. 근데 히스기야 어떡합니까, 여러분? 너무 몸이 병들어서 일어날 수가 없어. 그런 침상에 누운 채로 벽을 향해서 울며 기도했다고 그랬습니다. 그 벽이 어디입니까, 여러분? 히스기야가 누운 그 벽은 성전 쪽이었습니다. 성전 벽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세상을 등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통곡하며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가 진실과 전심으로 하나님께 행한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통곡하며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그의 눈물을 보고 들으시고 그에게 역사하시기로 어때요? 그래, 내가 너에게 15년의 생명을 연장시켜주겠다 말씀하셨습니다. 히스기야도 마찬가지로 개인적인 위기요 국가적인 위기 속에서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그가 외쳤습니다. 왜 지금까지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산 것을 왜 기억하지 않으십니까? 하면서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했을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사야야, 내가 히스기야의 눈물을 보고 기도를 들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를 항상 보고 계셨습니다. 히스기야는 다른 것을 볼지 모르지만 그런 하나님은 항상 보이는 것처럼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이 지금도 보고 계십니다. 아멘. 나는 눈을 돌려서 세상을 바라볼지 몰라도 하나님은 지금도 동일하게 지금도 나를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때로는 여러분과 제가 생각 밖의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언제나 나를 지켜보고 있는 하나님이 보고 있다 생각하면 여러분과 제겐 힘이 되는 겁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없는 문제들, 겹겹이 쌓이는 어려움들, 모든 게 한꺼번에 다가와서 도저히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할지라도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보고 있다. 사람들은 다 나를 외면하고 사람들은 다 나를 모른 척한다 할지라도 그래도 하나님은 보고 있다. 믿습니까, 여러분? 이게 힘이죠.
사람과 사람 사이는 좋을 때뿐입니다. 사람과 싸울 때 사람은 어때요? 좋을 때나 서로 바라보면서 무슨 얘기하고 있지. 조금만 기분 나쁘면 등 돌려버립니다. 내 주머니에 돈이나 있고 내 주머니에 뭐가 좀 있고 내가 좀 남들에게 좀 내놓을 수 있으면 내 옆에 사람이 있어도 내가 모든 걸 잊어버리면 아무도 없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한 교회 속에 우리가 같이서 매일 무슨 모임 무슨 사랑이 어쩌고 떠들고 그래도 이 속에서도 어때요? 서로가 잘 어울리지 못하면 왕따가 되어가지고 쉽게 밀어내는 것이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혹시 등 돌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에게 등 돌린 적이 없습니다. 아멘. 사람은 나를 외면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습니다. 행여 사람은 나를 향해서 손가락질한다 할지라도 그분들도 나를 애타게 바라보고 계십니다. 오늘 첫 번째 기억할 것이 뭐냐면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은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 이 밤, 이 시간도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또한 듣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죠. 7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뭐하고 듣고 한 것처럼 하나님이 여러분과 제 모든 이야기를 듣고 있다. 기도만 듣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과 제 기도만 듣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과 제가 하는 모든 평상시의 모든 이야기까지도 다 그분이 듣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여기 부르짖음을 듣고라는 것은 물론 애굽 사람들에게 당하는 고통 때문에 그들이 한숨을 쉬고 기도했던 내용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독자 때문에, 이스라엘 애굽 사람들 때문에 아파하고 부르짖는 소리, 그 소리 들었습니다. 그처럼 하나님은 나의 신음소리도 듣고 계시고 나의 한숨소리도 그분은 듣고 계십니다. 사람은 너무 기가 막히면 말도 안 나옵니다. 기가 막혀 하면 어때요? 할 말도 못합니다. 한숨만 나올 뿐이지 그냥 한숨 한마디 속에, 하나님 하는 한마디 속에 모든 게 포함되지 사실 다 해결되지도 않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기가 막히다고 했을까? 그러나 하나님은 내 기가 막힌 나의 모든 속에 있는 이야기를 듣고 계신 겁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우리의 모든 말을 듣고 계시고 우리의 심중의 생각까지도 그분은 알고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열왕기하 6장 8절 이하에 보면은 아람나라와 이스라엘이 자주 전쟁을 합니다.
엘리사 선지자 때죠. 아람 나라에서 주로 침공을 하는데 아람 나라가 군대를 거느리고 항상 이스라엘로 쳐들어오면 가서 보면은 이미 이스라엘 군대가 벌써 와 있는 거예요. 자, 그들이 은밀하게 모입니다. 은밀하게 모여서 아무도 모르게 작전회의를 짭니다. 자, 이번에는 어떻게 쳐들어가서 어디로 가자. 다 왕과 더불어서 아주 서로 아주 핵심 멤버들이 모여서 이야기했는데, 그 가보기만 하면 항상 거기 가면 어때요? 이미 이스라엘 군대가 와서 와 있는 거예요. 왕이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을 모아놓고 말합니다. 이 중에 분명히 간첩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이야기를 전부 다 알려줘서 이스라엘 군대가 먼저 오는 거지. 아니 어떻게 우리가 하는 것을 저들이 알 수 있냐 하면서 소리소리 지르면서 간첩이 누구냐, 간첩이, 간첩이, 간첩이. 이렇게 좋을 때도 이러면 내가 간첩이 되는 거예요. 자도 이러고 자야지. 이럴 때 이렇게 하면은 내가 바로 간첩입니다. 이야기입니다. 도대체 누가 이 짓을 하는 거야? 했더니 그 중에 한 신하가 말합니다. 왕이요, 그게 아닙니다. 그 이스라엘에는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지자가 왕이 침상에서 하는 소리까지 다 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은밀하게 모여서 아무리 여러 가지 은밀한 이야기를 하고 작전을 짜도 이미 가보면 그 엘리사가 다 듣고 이미 군대를 보낸 겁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오늘 침상에서 하는 소리를 엘리사가 듣는 것처럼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의 모든 소리를 듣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엘리사가 미리 다 듣고 있었기 때문에 미리 군대를 보내고 이미 가서 그들의 작전을 알고 있으니까 가서 늘 이기는 거죠. 맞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어때요? 야, 그럼 안 되겠다. 전쟁에 쓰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저 엘리사를 먼저 죽여야 되겠다. 그래야 다음 전쟁을 하는 거지. 엘리사가 매일 듣고 나서 항상 군대를 미리 보낸다고 하니 이거 어떡할 것이냐. 우선순위가 엘리사를 잡으러 가자 해서 도단성으로 사람들을 파송합니다. 많은 군사들이 와서 엘리사가 살고 있는 도단성을 또한 뺑 쌌습니다. 아침에 종 게하시가 나가서 일어나서 기지개를 치면서 나가서 아 하다가 입이 딱 벌리고 말았습니다. 왜? 얼마나 많은 군사가 저희 성을 갖다 뺑뺑 둘러싸고 있는지 난리가 났습니다. 아유, 큰일 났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큰일 났습니다. 저 밖에 엄청난 군대가 와서 지금 우리를 잡으러 왔습니다. 했더니 엘리사가 하는 얘기가 아니야. 그들보다 더 많은 군사가 있다. 그러면 무슨 군사가 있어요? 우리가요? 우리는 아무도 없는데요. 하면서 저 군사를 좀 보세요 했더니 그때 엘리사가 기도하기를 하나님 여호와여, 저 사람의 눈을 좀 뜨게 하십시오. 눈을 좀 보게 하십시오 했더니 눈을 열어서 하나님이 보게 했더니 천군 천사가 위에 더 많더라. 아멘, 아멘. 맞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람 나라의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엘리사가 듣는 것처럼 하나님이 엘리사가 기도했을 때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이야기를 듣게 하신 것처럼 오늘 본문에처럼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의 모든 것을 듣고 계십니다. 좋은 것도 듣고 계시고 나쁜 것도 듣고 계시고 모든 걸 듣고 계시다. 사람은 속일 수 있지만 그분을 못 속이는 이유가 뭐냐면 그분이 남 모르게 보고 계시고 남 모르게 듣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내가 하는 이 기가 막힌 이야기, 내가 하는 이 기가 막힌 이야기를 그분이 듣고 있다는 것은 나에게는 힘이 되는 겁니다. 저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와서 소리를 내서 하자니 남들이 들까봐 두렵고, 안 하자니 참 소문 답답하고 해서 어떻게 오긴 오는데 와서 나름대로 애를 쓰고 수고하면서 하는 여러분, 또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반드시 들으신 걸 기억하면서 오늘 그 하나님은 오늘도 나의 모든 것을 지켜보고 계신 하나님, 두 번째 나의 모든 이야기를 듣고 계신 하나님. 아멘, 아멘. 뭐 이 정도 되면 힘이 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은 몰라도 그분은 알고 있고, 사람들은 몰라도 그분은 듣고 있다. 세 번째 보니까 또 이렇게 말씀하죠. 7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보하고 알고 합니다. 하나님이 내 모든 근심을 그분이 알고 있다. 그분이 내 모든 근심을 알고 있다. 시편 139편 1절부터 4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나의 일어섬을 알고 계시고 나의 앉음을 알고 계시며 내 생각과 모든 행위를 또 내 심지어 내 혀의 말까지도 알고 있다. 이렇게 시편 139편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여러분과 제가 모든 걸 솔직하게 고백하고 간절하게 도우심을 구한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 기도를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누구냐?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하나님을 속일 수 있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뭐 다 나이가 들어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하는 걸 가만히 보면 그게 꼭 옛날에 우리가 했던 거겠죠 뭐. 엄마는 다 알아. 엄마는 저 하는 짓을 다 아는데 말이죠. 와서 뭐 아닌 것처럼 내숭을 떨면서 뭐 떠드는 거 보면은 엄마가 얼마나 가소로웠을까. 똑같죠, 여러분. 하나님도 어때요? 우리 모든 걸 다 알아. 그래도 불구하고 와서 그 하나님 앞에서 뭐 가증하게 이 얘기 저 얘기 하면서 말이죠, 하고 있는 그 모습을 바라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가소롭게 보실까. 여러분, 가장 어린 사람도 누구라고요? 부모를 속일 수 있다고 생각했던 아이들처럼 하나님을 내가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이건 가장 어리석은 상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속일 수 없습니다. 속을 수도 없고 속아주지도 않습니다. 다만 그분이 어때요? 엄마가 알아도 자식이 하는 걸 바라보면서 그냥 가만히 쳐다만 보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면서 어때요? 그래, 한번 멋대로 한번 해봐라.
멋대로 한번 해봐. 왜? 아이들은 마찬가지죠. 자기가 하다가 스스로 자기가 실패를 경험하고 자기가 그 실패로 인해서 당하는 고통이 왔을 때 아하, 하지 말아야 되겠다 하고 깨닫는 거지. 또 자꾸 우리가 그거 하지 마라, 우린 살아봤으니까 이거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면 아이들은 뭐라 그래요? 잔소리예요, 잔소리. 하나님은 여러분 잔소리꾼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세세하게 이렇게 많은 걸 써가지고 여러분 우리하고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것은 그분이 잔소리꾼이 아닙니다. 그분이 어때요? 우리가 잔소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면 안 된다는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또 반복하는 거죠. 마치 엄마가 아이들에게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는 것처럼 이상하죠. 사람은 하지 말라 그러면 더 하고 싶은 게 사람 심정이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너 하면 안 된다고 이야기해도 그래도 뭘 큰일이 생기겠냐고 하면서 한 번씩 해보잖아요. 다시 말합니다. 가장 어린 사람은 부모를 속일 수 있다고 생각했던 어린아이들처럼 하나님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가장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그분은 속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지 마십시오. 우리는 이런 어리석음을 스스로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간혹 그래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자존심을 내세워가면서 하나님 앞에 말이죠, 뭐 내가 어쩌고 내가 저쩌고 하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낮아지지 않으면, 아까 처음에 말한 것처럼 신발을 벗지 않으면 그분을 만날 수 없는 것처럼, 여러분, 신발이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그런 신발과는 다릅니다. 지금은 아무나 신발을 신지만 이때 출애굽할 때는 아무나 신발을 신지 못했습니다. 귀족 계급이나 특별한 사람들만 신발을 신었지 다 노예들은 맨발이었습니다. 맨발. 그러니까 네 발에 신을 벗어라. 이 신을 신었다는 것만 해도 굉장히 큰 겁니다. 그 당시 노예들은 다 뭐예요? 주인의 신발을 벗기고 주인의 발을 닦은 것은 다 노예였었지. 그러니까 노예는 다 맨발이었습니다. 여러분, 나름대로의 자존심, 나름대로 나는 뭐 이만큼 뭐 갖고 있다는 생각, 난 뭐 이만큼 뭐 해봤다는 이야기 하면서 어깨에 힘을 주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빠지고 나야, 그래야 비로소 하나님을 여러분이 직접 만날 수도 있고 그분의 음성을 이해할 수도 있는 겁니다. 절대로 어깨에 힘을 주고 있는 한은 절대로 남의 얘기가 안 들리죠. 내가 지금 뭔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는 남의 얘기가 들어옵니까? 여러분? 뭐 어떤 충고도 들어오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자존심을 세워가면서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 절대로 되지 않을 겁니다. 낮아져야 만왕의 왕이신 그를 만날 수 있습니다.
낮아져야 그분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모든 형편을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많이 힘드시죠? 또 힘든 6개월을 살았습니다. 또 앞으로의 6개월이 어떻게 될지도 또 잘 모르겠습니다. 좀 나아지겠거니 하는 그런 막연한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지, 사실 무슨 뭐 나아지고 있다고 경제 지표를 말하지만, 그래요 여러분, 경제 지표라는 게 그렇습니다. 뭐 삼성이나 뭐 LG나 뭐 이런 큰 회사들이 있다 보니까 뭐 이렇죠. 그냥 형제가 10명인데 8놈은 굶고 있는데 2놈이 잘 살아. 또 2놈이 그냥 큰 돈을 벌었어. 그래서 그걸 큰 돈 버는 걸 나누기 10 하면 다 잘 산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게 지금 경제 지표예요. 그러니까 2명은 잘 살지 모르지만 8명은 다 지금 어려운 바닥을 치고 있는 형편이잖아요. 여러분과 저도 사실 교회 속에서 뭐 다 우리가 일일이 말을 못하고 있지만, 여러분 직장에서도 힘든 것, 가정생활도 힘든 것, 그렇다고 해서 아이들 공부를 안 시킬 수는 없고 학원비는 똑같이 받아야 더 나가고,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아유 학원도 보내지 말아야지 했는데 생각해 보니까 안 보내고 나면 또 내 자식만 못 보낸 것 같아갖고 또 속상하고, 에휴 나가서 벌어야지 벌레니까 벌리지도 않고. 여러분 이 형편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 하신다고요. 우리가 굳이 뭐 일일이 다 가서 이야기 안 해도 오늘 우리는 세 가지만 알면 돼요. 그러면 힘을 얻을 수 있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보내시면서 모세야, 너 애굽에 가서 내 백성 구해라. 뒤에 가면 어때요? 내가 누굽니까? 도대체 나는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그럴 힘이 없습니다 하고 말하지만, 그러나 정확하게 지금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말씀하시면서 내가 보았다, 내가 들었다, 내가 알고 있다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보고 있고 듣고 있고 알고 있다는 것만 우리 확신한다면 분명히 우리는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 방법 쓰려고 하지 말고 오늘 모세에게 하신 말씀 것처럼 내가 분명히 그 고통을 분명히 보았다. 여러분의 고통을 그분이 보고 계십니다. 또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기도를 내가 들었다. 그리고 내가 그 근심을 안다 하신 것처럼 그분을도 보고 있고 듣고 있고 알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 오늘 그분이 우리를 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듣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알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통해서 힘 얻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